이천이십이 년 팔월 테크채용 뉴스, 쿠팡 리더십 원칙 소개로 시작합니다. 열다섯 가지 리더십 원칙은 일하는 방식과 의사결정의 기준이자 쿠팡 조직 문화의 핵심인데요. 지원 과정에서 리더십 원칙과 유사한 과거 경험을 공유하면 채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Disagree and commit. 좋은 의사결정 뒤에는 언제나 건설적인 의견 대립이 있다. 리더는 동의하지 않을 때 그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이견을 제기하며 인간관계에 연연하여 타협하지 않는다. 일단 결정이 내려지면 당초 의견을 지지했던 사람이나 반대했던 사람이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성공적인 결과를 위해 함께 모든 역량을 쏟는다.
Disagree와 commit. 의사결정을 앞둔 상황에서는 동등한 위치에서 치열하게 논쟁하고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는 한마음으로 집중한다는 의미인데요. 쿠팡의 혁신적인 서비스는 모두 이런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머리를 맞대고 논쟁하고 또 힘을 모아 혁신을 만들어 나갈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고객에게 최고의 배송 경험을. 쿠팡 Rocket Growth는 쿠팡에 입점한 셀러를 위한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입니다. 구매가 완료된 순간부터 상품이 고객의 집에 도착하기까지 이 과정에서 빠르고 편리한 로켓 배송의 네트워크를 통해 셀러와 고객 모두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Rocket Growth 서비스의 확장성과 다양한 기능을 함께 만들어갈 많은 개발자분들의 지원을 기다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쿠팡 채용 사이트에서 확인해주세요. 쿠팡 개발 조직과 채용에 대해 궁금한 점은 언제든 메일 주세요.